얘는 뭐 우울한 것도 없고 뭐 금방 기분이 나쁘다가도 금방 좋고 성격도 좋네. 예. 내가 그랬잖아. 전생의 인연법이라고. 얘는 전생의 한생이야. 전생에 못다한 걸 이생에 와서 이루는 거거든. 그렇게 감정이나 애기 감정이 아니라니까. 있잖아, 뭐든지 남달라.
아, 사고는 안 칠까요, 이분이?
근데 인생은 굴복은 없는 인생은 없거든. 안녕하세요. 금호동에서 살고 있는 약수암 김정희입니다. 반갑습니다.
여태까지 가져온 사람 중에 최연소로 한번 가져봤어요.
제 연소를 갖고 왔다고?
이천칠 년생이에요.
뭐? 이천칠 년생이면은 연세가 어떻게 되는 거야? 백 살도 넘으신데?
선생님 이천칠.
아, 이천칠 년!
아, 이거 어떻게 살아계세요?
순간, 순간적으로 내가 당황을 해버렸다.
<laughs> 어떻게 살아계세요?
어, 아이고, 야는 왜 이렇게 신났노?
아, 진짜?
아이고.
넣자마자?
얘는 뭐 우울한 것도 없고, 뭐 금방 기분이 나쁘다가도 금방 좋고, 성격도 좋네.
아, 이 사람이요?
응.
어. 신령님이 뭐라고 딱 한마디.
전생에 업, 업으로 태어났어. 전생에 업으로 태어났으니까 이 생에서는 사, 자기가 받을 만큼 다 받고 가는 거지.
어. 초년운은 어때요, 이 사람?
가난 속에 살았잖아. 부모의 큰 덕이 없고 부모 품 안에 살 수가 없었다 이렇게 했으니까 부모님이 그 경제적으로 그렇게 뭐 넉넉하지 못하고 따뜻한 부모 품에 살지는 못했다 하지만 그래도 어 뭐 부모, 부모가 아니더라도 뭐 가족 부양으로 해서 뭐 할아버지나 할머니 손으로서 컸다 이제 볼 수가 있지, 그지?
사람이요? 오. 음. 아, 이 사람.
그렇게 살았는데 내가 그랬잖아. 전생의 인연법이라고. 얘는 전생의 한생이야. 전생에 못다한 걸 이생에 와서 이루는 거거든.
오, 그
그러면 얘는 있잖아, 뭐든지 남달라. 애가 열일곱 살이잖아, 그지? 열일곱 살인데도 열일곱 살 거치가 않아. 그렇게 감정이나 모든 게 애기 감정이 아니라니까. 음.
전생에 뭔가 좀 안 좋은 게 있으면 이승, 이생에 와가지고는 좀 좋게 변하는 거예요.
받고만 간다니까. 근데 인생은 있잖아, 우리가 뭐 좋게 타고났다, 뭐 전생으로 인해서 이 생에 태어나갖고 받고 간다, 뭐 누리고 간다, 즐기고 간다 이렇게 표현을 하지만, 근데 인생은 굴복은 없는 인생은 없거든.
아,
그러니까 우리가 초년이 좋으면 중년에 쓴맛을 겪어야 되고 쓴맛을 겪는 것이 있잖아, 그지? 근데 이 사람은 있잖아, 삼십 대에 가서는 쓴맛을 겪게 돼 있어. 삼십 대에 가서 아픔을 겪는 거야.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를 받고 사람으로 인해서 배신감도 당하게 돼 있고 그동안에 벌어놨던 돈을 또 탕진할 수도 있는 거야.
네네네. 아,
이 삼십 대에 가서는 얘가 좌절감이 오는 게 돼 있어.
십 대, 이십 대를 아무튼 잘 보내면 그 삼십 대에 안 좋은 것도 이겨낼 수는 있어요.
음.
내가 봤을 때는 멘탈은 약해. 멘탈이 약해. 그래서 버티는 거는 조금 힘이 들 수는 있어. 왜냐하면 지금은 보살핌 속에서 오잖아, 그지?
네네네.
옆에서 다 이끌어주잖아, 그지?
네네.
근데 이제 보호 아래에서 산단 말이야, 지금은.
네.
마냥 따뜻한 것만 겪고 간다는 거지.
어, 음.
혼자 힘은 약하잖아. 혼자의 힘은 약하단 말이지. 얘는 혼자 못해.
어느 정도 위치가 있으면 좀 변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. 이 사람은 좀 어때요?
아예 그러지도 않아. 어릴 때부터 아마 거, 이 다져서 왔고 꾸며져서 왔고 보살핌 속에서 왔잖아, 그지?
음, 네네네.
그게 얘는 나쁜 게 뭔지 좋은 건지 몰라. 그렇게 건방지고 이런 걸 몰라.
구설 같은 건 없어요?
어, 없지, 이 사람은. 좋아. 마냥 좋아.
알겠습니다. 누군지 알려드릴게요. 가수 정동원이라고 트로트 하던 어린,
아, 아이, 아이, 내가 완전 좋아하지.
지금 많이 요즘 잘 나가는 게 아무튼 그 옛날에 뭔가 그런 것 때문에.
아유, 많이 좋아하지. 그렇지. 아이, 전생의 업이라니까. 얘는 한생이라니까. 그렇게 남다르지. 딱 보면 안다니까. 남달라.
아, 사고는 안 칠까요, 이분이?
삼십 대가 문제야. 지금은 옆에서 보호해주고 지켜주는 대로 따라간단 말이야. 그렇게 내 허튼 생각할 수도 없고 허튼 마음을 먹을 수도 없는 거야. 이십 대 후반, 삼십 대 초반 이때 되면은 이제 얘가 이제 삐뚤 마음을 가지게 되는 거지.
뭘 가장 조심해야 돼요, 만약에 그때 가면?
사람에 대한 상처니까 그것도 금전이 자꾸 탕진하는 게 보여. 금전에 손실이 오는 게 자꾸 보여. 삼십 대 초반에서는 뭔가 돈 쪽으로 붉어지고 돈 쪽으로 시끄럽고 금전 쪽으로 굉장히 뭔가 큰 소리가 나와.
그 마지막으로 이 정동원 씨한테 한마디 해주고.
지금 마냥 춤추세요. 마냥 못한 거 다 이루세요. 못한 거 다 이루시면 돼. 예.